푸하! 안녕하세요. 푸딩입니다. 이번 사월 삼십일 날 이미르에서 서버 대전이 생긴다고 해서 일단 영상으로 한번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추가 설명해드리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부터 같이 보고 오시죠. 고!
화려한 보상을 차지하기 위해 견뎌야 하는 왕관의 무게, 서버의 운명이 걸린 대규모 전투, 시즌 서버 대전이 시작됩니다.
음, 서버 대
시즌 서버 대전은 그룹으로 묶인 세 개의 서버, 두 개의 전장에 최대 육백 명의 전사님들이 모여 전투를 벌이는 시즌 전쟁 콘텐츠입니다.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저녁 아홉 시 정각에 시작되며 재앙의 땅 상층과 하층에서 서버의 운명을 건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육백 명이 모인대. 육백 명. 월수금으로.
대립과 협력이 공존할 이곳 재앙의 탑이 나타나면 시즌 서버 대전에 참여한 전사님들은 서버별 다른 색으로 구분되며 재앙의 탑에 마지막 타격을 가하기 위한 전투를 진행합니다.
아, 망토 색깔이 달라서 저걸 구분할 수가 있나 봐요.
재앙의 탑에 마지막 타격을 가한 캐릭터에게는 왕관의 무게 버프가 부여되고 에이치피와 방어력이 크게 증가하는 대신 이동에 제한이 생깁니다. 또한 정해진 전장을 벗어나 돌아오지 않을 경우 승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페널티가 부과됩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왕관의 무게를 획득했다면 서버의 승리를 위해 살아남아야 합니다. 오 분 동안 왕관의 무게를 유지한 채 살아남았다면 승리를 쟁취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했다면 해당 캐릭터를 처치한 서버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오 분 동안?
최종적으로 시즌 서버 대전에서 승리한 서버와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전사님과 클랜에게는 분쟁 지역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버프가 부여됩니다.
오,
그리고 시즌 서버 대전의 승패와는 별개로 획득 가능한 보상이 존재합니다. 재앙의 탑 공략에 성공하면 다양한 보상 상자가 생성되고 승패와 관계없이 모두가 오픈할 수 있지만 상자를 오픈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각각 달라 보상 획득에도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상자에서 획득한 보상은 클랜 보관함으로 이동하며 시즌 서버 대전이 종료된 후 클랜원들과 분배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값진 보상 상자. 승리 서버만이 누릴 수 있는 명예와 힘. 서버의 승리를 원하는 자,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우와.
엠엠오알피지의 변치 않는 가치, 레전드오브이미르.
조금 더 전투가 활발해지는 느낌이랄까? 일단 영상은 잘 봤고요. 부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서버 대전이라는 게 사월 삼십일 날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나온다고 알고 있고, 아까 봤듯이 세 개의 서버, 세 개의 서버가 같이 싸우는 것 같아요. 그룹으로 나눠서 서버 그룹에 속해 있는 세 개의 서버, 그러니까 세 개의 서버가 아니고 아차, 서버 그룹에 속해 있는 세 개의 서버씩 전투를 벌이는 전투의 장이고요. 사십오 렙부터 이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층 사십오 레벨, 상층 오십 레벨 이렇게 오 레벨씩 상하층 제한이 있고, 하층 삼백 명, 상층 삼백 명 각각 삼백 명씩 입장해서 총 육백 명이 즐기실 수 있고요. 서버 대전은 월, 수, 금 이렇게 삼 일 동안 아홉 시부터 열 시 반까지 한 시간 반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입장은 십 분 전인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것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서버 대전이 종료되면 재앙의 땅 지역에서 강제로 퇴장을 당한다네요. 그러니까 서버 대전이 끝난 시간 이후에는 그 땅에 머무를 수가 없다는 거겠죠? 여기서는 아까 봤다시피 드랍 상자는 서버 대전의 결과와 상관없이 누구나 개봉을 할 수 있는데, 또 상자를 까는데 또 도움을 받아야 하니까 그 같은 그룹 내 길드원들이라든지 연합원들의 도움이 꼭 필요한 거겠죠. 일단은 영상으로 소개가 너무 잘 돼 있어서 다른 추가 설명은 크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같은 편하고 다른 편하고 아까 영상에서 다들 망토 색깔이 달랐어요. 그리고 왕관을 차지하고 오 분을 버텨야 되니까 그 왕관을 차지하고 나서의 오 분이 가장 빡쟁이 되지 않나. 그리고 또 뺏기면 또 찾아와서 다시 어, 지켜야 하는 시간이 또 오 분. 무조건 왕관을 지켜야 하는 서버 대전이 나타났습니다. 서버 대전 보상 버프는 일단 승리한 서버 대전, 승리한 서버의 모든 구성원들이 사냥 경험치 오 퍼센트와 몬스터 피해 방어 오 퍼센트를 가져가실 수 있고, 그리고 왕관을 가지고 있는 그 클랜, 그리고 막타를 치신 그 클랜의 클랜원들은 피브이피 명중 오십 퍼센트, 회피 오십 퍼센트, 피브이피 스킬 피해 십 퍼센트 이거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 클랜, 막타를 치신 클랜이나 왕관을 지키고 계셨던 그 클랜. 이게 연합원들로 이루어졌을 때는 뭐 앞으로 계속 진행된다면 연합원들끼리 이렇게 막타를 서로 나눠서 가질 수 있는 그런 것도 생기지 않을까. 그리고 정말 왕관을 오 분 동안 지키신 그분, 최후의 주인공이 되신 그분에게는 피브이피 공격력 삼 배, 피브이피 방어력 이 배, 피브이피 피해 이십 퍼센트, 이거 너무 좋은 버프 효과를 사십오 시간 동안, 이틀이 채 안 되는 사십오 시간 동안 버프를 받-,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하니까 사월 삼십일 날 나오는 서버 대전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게임을 하시면서 조금 더 서버 대전에 대해서 알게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저희가 알 수 있는 걸 여기까지인 것 같아서 저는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